에이바가 나올 거 아니야. 나오는데 설명해 줄게. 자, 꼬리칸에 있다가 중간쯤에 뻥 뚫렸어. 뻥 뚫려가지고 거기서 나오려고 했는데 상어가 나오는 거야. 안 되겠다 그래서 앞쪽으로 이동을 하는데 비행기가 쓱 이동을 하는 거야. 앞으로 떨어지는 거야. 막 필사적으로 앞으로 이동해가지고 앞에서 이제 밖으로 나오려고 딱 나왔어. 위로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비행기는 떨어져. 근데 비행기에 뭐가 있어? 날개가 있잖아. 그래서 날개를 피하는 장면이 있어. 그 장면은 오, 좋아요, 구독. 자, 닮은 영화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닮은 영화 말하면은 어떤 영화인지 딱 대충 감이 잡혀요. 여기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47m 제작진들이 뭐 참여했다고 알고 있어요. 47m, 폴 600m, 뭐 요런 생존 영화는 대체로 그런 느낌이 들죠. 팝콘 무비, 킬링 타임 영화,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런 영화 좋아해요. 왜냐면은 아이디어가 필요하거든요. 어떤 한정된 공간이 있고 그 안에서 어떻게 생존해 나갈 것인가. 저는 되게 이런 영화 아이디어를 보는 측면에서 되게 도움이 많이 돼서 영감을 많이 받아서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이제 완성도는 좀 많이 떨어진다는 게 좀 아쉽죠. 그런 류의 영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고편 보면 항공기 추락 조난 상어 영화 짬뽕인 것 같은데 맞습니다. 네, 말씀드릴게요. 자, 줄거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멕시코 여행지 카보라는 곳이 있나 봐요. 카보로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주지사의 딸 에이바라는 여성, 에이바는 주지사의 딸이 있고요. 그리고 남자친구, 그리고 남자친구의 친구, 그리고 로자라는 손녀가 있고요. 그리고 할머니, 그리고 스튜어디스 다닐로가 있습니다. 이렇게 6명, 한 명은 안 나왔네요. 여기 한 명이 없는데 브랜든이라고 있어요. 브랜든은 에이바의 경호원이에요. 경호원. 이렇게 7명이 카보로 떠나는 여행기에 탑승하게 됩니다. 자, 이제 이륙을 했어요. 막 이제 우리 여행 간다, 막 좋다 좋다 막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새떼들이 비행기를 덮칩니다. 그러면서 엔진에 새가 빨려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비행기가 추락을 하게 됩니다. 슈 추락을 하게 돼요. 바다에 딱 안착을 하게 되는데 이내 가라앉습니다. 꼬르륵 가라앉아요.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가라앉냐면 비행기가 이렇게 날아다닌다고 하면은 이렇게 가라앉아. 이게 앞부분이야. 이렇게 가라앉아서 이렇게 바다에 가라앉는 거야. 그러면서 이 꼬리칸에 에어포켓이 형성되면서 주요 인물들, 이 7명의 인물들이 살아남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 경호원인 브랜든이 전직 군인 출신이거든. 그래가지고 이 주도하에, 브랜든 주도하에 이제 구조대가 오기 전까지 산소를 최대한 아끼려고 하고 물건들이 더 없는지 찾아보게 됩니다. 그때 딱 생각난 게 있어. 생각해보니까 앞좌석에 그 의료용 산소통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었다. 그래서 그걸 가져오면 좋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브랜든이 그 물속으로 들어가가지고 그 산소통을 가져오려고 하는 찰나에 아이고, 밖에서 상어가 있네. 근데 상어가 이 비행기 안으로 들어와 버렸네. 그래갖고 이 브랜든이 일단 사망을 하게 됩니다. 리더였는데 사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6명이 살아남습니다. 이 6명은 과연 산소는 점점 줄고 있고 물 밖에는 상어가 있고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하는 내용이 바로 노웨이업 되겠습니다. 그래서 짬뽕 영화예요. 조난도 있고 상어 이야기도 있고 상어 영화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조스 영화, 조스류의 영화, 메가로돈, 뭐 47m 뭐 이런 영화들. 자, 저는 어떻게 봤냐면요. 그냥 그런 얘기. <laughs> 그냥 생존 영화, 팝콘 무비 킬링 타임용 영화, 전형적인 생존 영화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뭐 기대도 안 했고 보면서도 그냥 그럭저럭 봤고 뭐 그런 작품입니다. 좋을 것도 없고 나쁠 것도 없는, 예. 내가 생각한 그대로의 영화, 그 정도의 영화가 노웨이업 되겠습니다. 영화관에서 볼만한가요? 되게 죄송한 말씀이지만 영화관에서 이런 걸 볼 필요가 있을까요? 저는 생존 영화는 대체로 OTT로 봅니다. 정말 배급사가 정말 싫어하는 말인데 뭐 이런 영화 뭐 있겠어요. 시간 되면 극장 가서 보고 시간 안 되면은 OTT로 보고 이런 영화 아니겠습니까? 그 정도의 영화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자, 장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은요, 인트로가 좀 좋더라고. 인트로. 그 인트로에 처음에 그 음악이 음산하게 싹 깔리면서 파도가 팍 치는 그런 인트로가 나와. 뭐 내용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런 거잖아. 스카이폴 같은 거 보면은 스카이폴 노래 나오면서 막 이렇게 인트로 나오잖아. 그런 인트로 막 파도가 치고 물속으로 들어가고 그 물속에 막 회오리 치고 물속에 표현들 나오고 막 물고기들 지나다니고 막 이런 음산한 표현, 그리고 색감, 그런 무드를 되게 잘 깔아놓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좀 기대감을 갖게 했어. 이거 완성도가 좀 있는 작품인가? 이런 생각이 들게끔 인트로가 굉장히 잘 만들었다. 그리고 인상 깊은 장면들도 좀 있어요. 사실 포스터나 이런 화면에서는 좀 뭐 그다지 뭐 기대치가 없는데 막상 그 룩들을 잘 뽑더라고. 마지막쯤에 이 에이바와 상어가 이렇게 마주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런 마주했을 때 그 긴장감 있게 표현하는 장면들이 있어. 그거는 이제 완전 썸네일용이야. 썸네일용이라는 건 진짜 좋은 장면들, 썸네일로 뽑거든요. 근데 딱 썸네일용이야. 딱 상어가 이렇게 앞에서 등장하고 있고 에이바가 물속에서 이렇게 떠다니고 있고 그거를 딱 마주했을 때 그 공포, 그런 장면들은 표현이 되게 좋다 이런 느낌이 들었고 때깔도 좋다 이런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이제 얘가 이제 에이바가 나올 거 아니야. 나오는데 설명해 줄게. 자, 꼬리칸에 있다가 중간쯤에 뻥 뚫렸어. 뻥 뚫려가지고 거기서 나오려고 했는데 그 조스가 나오는 거야. 상어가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얘가 안 되겠다고 해서 얘가 앞쪽으로 이동을 하는데 비행기가 쓱 이동을 하는 거야. 앞으로 떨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얘가 막 필사적으로 앞으로 이동해가지고 앞에서 이제 밖으로 나오려고 딱 나왔어. 나왔는데 이제 비행기가 떨어지지. 근데 얘가 나오잖아. 위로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비행기는 떨어져. 근데 비행기에 뭐가 있어? 날개가 있잖아. 그래서 날개를 피하는 장면이 있어. 그 장면은 오, 이야, 스펙타클한데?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날개가 막 자기를 덮쳐. 근데 물속이라서 이동도 자유롭지 못하잖아. 그때 오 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런 거는 좀 재밌다, 스펙타클하다, 이런 느낌을 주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장면이 있었어요. 자, 장점은 여기까지고요. <laughs> 자, 아쉬운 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진짜 좀 그런 게 지금 개봉한 영화들의 아쉬운 점을 얘기하면 극장을 안 가잖아. 그래서 진짜 많이 조심스럽긴 한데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예산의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묘사가 좀 어설퍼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중들은 그런 걸 고려하지 않고 가요. 퀄리티가 있건 없건 그냥 퀄리티가 좋아야 돼. 상업영화건 독립영화건 그런 건 상관없이 재밌어야 돼. 대중들은 그렇거든요. 근데 이 영화는 저예산이기 때문에 퀄리티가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뭐야 이거 극장에서 볼 건 아닌데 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 안 그래도 그래서 제가 좀 찾아봤죠. 제작비가 440만 달러, 한국 돈으로 60억 정도 되는 돈입니다. 미국에서 제작을 했는데, 헐리우드에서 <laughs> 제작을 했는데 헐리우드 평균 금액이 1200억이죠. 1200억인데 60억으로 만든 굉장히 소규모의 영화예요. 한국 영화로 치면 뭐 중간쯤은 가겠지만 미국 영화로 봤을 때는 진짜 완전 저예산이란 말이야. 초저예산. 그래서 아무래도 퀄리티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아, 지금 장점 말씀하신 거 들으면 그 부분은 극장에서 봐야죠. 근데 그 부분 아닌 부분들은 <laughs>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 2015년에 나온 베테랑이요. 60억으로 만들어진 영화거든요. 물론 이제 홍보 마케팅 뭐 이런 비용들은 쏙 빠진 채 그 제작비일 수 있습니다. 제가 그것까지는 다 찾아볼 수 없어요. 노웨이업이 마케팅 비용, 뭐 홍보 비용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60억인 건지 제작비만 순수하게 제작비만 60억인 건지 이런 건 잘 모릅니다. 뉴스 기사로 나온 걸로서는 베테랑이 60억에 만든 작품이다. 베테랑과 이거랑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베테랑 쪽이 훨씬 더 완성도는 높죠. 그 비행기가 이제 세트가 나오는데 이 세트 티가 좀 나요. 왜냐면은 선미 부분, 그러니까 이 꼬리칸만 나오는 장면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극장용이 아니라고 볼 수 있다는 게 그런 부분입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비행기 전체가 A바를 덮치는 장면은 당연히 이제 극장용일 수 있겠는데, 대체로 영화는 꼬리칸에서만 나와. 그래서 누가 봐도 세트야. 근데 세트를 잘 만들었어. 잘 만들긴 했지만 좁은 공간에서 펼쳐진다는 점에서 조금 이제 퀄리티가 떨어지는 게 느껴지죠. 그게 세트 티가 나고, 새들이 이제 엔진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장면, 이런 것도 이제 CG 티가 좀 나고요. 그리고 헬기가 이제 군인들이 얘네들을 이제 찾기 위해서 이제 헬기가 이제 떠가지고 수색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누가 봐도 세트야. <laughs> 헬기 세트. 누가 봐도 그린 스크린을 대고 찍은 거야. 아, 요런 점도 너무 아쉽죠. 합성이에요, 그냥 합성. 그린 스크린. 그리고 그 세트 안에 물이 들어와 있을 거 아니에요. 에어포켓이 이제 만들었다고 했는데 그 에어포켓 있는 그 물이 너무 깨끗해. 바다라고 하기에는 좀 뭐하고 소독 아주 잘 된 수영장 같은 느낌이 듭니다. <laughs> 그런 부분에서는 아, 왜 이렇게 선택을 했을까? 아, 좀 이렇게 좀 하면 좋았을 텐데, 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사운드가 가장 문제예요. 사운드가. 그러니까 긴장감이 있어야 되는 부분에서 긴장감 조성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는 비행기가 떨어지는데 떨어지는 부분에서 긴장감 조성이 잘 안 돼. 그리고 물속에 들어가서도 사운드가 약하기 때문에 긴장감 조성이 역시나 잘 안 됩니다. 이거는 연출 문제일 수 있어요. 연출의 문제, 그리고 사운드 연출에 대한 문제, 연출 다 같이 포함해서 연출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post production의 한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후보정이나 후처리를 좀 더 잘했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 좀 돈이 모자랐나 봐. 후처리라는 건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영장 같은 데서 찍었어도 불순물이나 아니면 바다 같은 느낌을 좀 더 표현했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표현을 아예 하질 않았어. 사운드도 좀 더 돈을 들여서 투자를 했다면은 더 긴장감이 드는 느낌을 줄 수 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을 아예 해결을 하지 않고 갔어. 그래서 후보정, 이 post production 단계에서 후보정이 잘 안 된 것 같다. 금액이 많이 모자랐다. 내가 봤을 땐 한 10억만 더 있었어도 지금보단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개연성, 핍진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런 거 생각하는 게 사실 <laughs> 이런 영화에서 쓸데없긴 합니다만 생각이 안 날 수가 없다. 이런 생존물에서는 그냥 아이디어로 그냥 끌고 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자꾸 그걸 떠올리게 해. 일단 비행기가 추락하는 과정, 그리고 가라앉는 과정, 가라앉는 과정에서도 이제 바다하고 팍 부딪히면은 이게 부서진단 말이지. 근데 기체가 온전해.
이런 것들은 고증이 좀 덜 된 것이 아닌가, 아니면은 CG 값을 아끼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에어포켓이 만들어지는 과정도 조금 생각을 해보게 돼. 이게 진짜 그렇게 생성이 되는 건지 생성이 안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는 또 이제 세월호라는 사건을 거치게 됐잖아요. 그러면서 뭐 에어포켓에 대한 이제 정보들을 많이 주워 들었는데 여기서 생성된 에어포켓은 진짜 이렇게 된다고? 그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하게 됩니다. 그리고 누가 남긴 댓글을 봤는데 저런 식으로 생기지 않는다라는 댓글도 봤어. 제 전문성이 떨어져서 그런 것들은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한 번쯤은 생각이 든다. 아, 저게 가능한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상어들의 움직임. 상어가 처음에는 기체 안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도 막 잡아먹고 막 그러는데 끝까지는 안 올라와. 그런 것도 좀 이상하고 중간에는 또 탈락합니다. 아까 영화 말했던 그 씬, 거기서는 좀비들이 탈락하는데 여기서는 상어가 탈락해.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뭐 상어들이 아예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뭐지 이거는? 자기들이 나오면 나오는 거고 들어가면 들어가는 거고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그런 연출들이 있습니다. 갑자기 사라져버려, 상어들이. 그래서 애들이 올라오는데 굉장히 수월하게 올라옵니다. 왜 상어에 대해서 고민을 했지? 생각이 들 정도예요. 자, 그리고 진짜 이건 빡치는 부분인데요. 이 두 남자입니다. 두 남자. 이 두 남자. 이 두 남자가 농담 따먹기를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는 영화의 어떤 재미를 주기 위해서, 코믹적인 부분들을 살리기 위해서 얘 둘한테 그런 뉘앙스를 계속해서 주게 되는데 농담 따먹기를 계속해. 근데 그게 또 이제 무례해. 무례한 어떤 인종차별적인 발언? 막 이런 발언들도 하고, 지네들은 직업이 뭐 대단한가? 막 스튜어디스를 막 까내려. 막 무릎 꿇는 직업이란 둥 막 이런 식으로 막 표현을 하는데 아주 경망스럽습니다. 되게 거슬리고요. 그리고 물속에 들어가서도 정신을 못 차리죠. 상어가 막 있고 막 에어포켓이 나와 있는데도 막 우리가 위험한 상황인데도 막 계속 농담 따먹기를 해. 저 새끼들은 뭐지? 생각이 들 정도로. 그리고 스포입니다. 얘가 발 한쪽을 잃습니다. 아, 오른쪽 발을 잃는데 얘가 위로랍시고 그걸 가지고 농담을 해. 진짜. 그러면서 아, 나 위안 받았어. 역시 내 친구는 농담을 정말 잘한다니까 이러면서 끝나거든요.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장난들을 계속 칩니다. 정말 열받는 포인트. 먹을 만큼 먹고 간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그런 표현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그런 표현이 안 나오더라고요. 예. 단점 들으니 납득이 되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쉬운 점은 신파가 있다는 거야. 야, 또 내가 미국 신파는 되게 오랜만에 본 것 같은데, 자, 잘 들으세요. 자, 연인과의 신파, 연인과의 신파, 이 주지사 딸과 남자친구와의 신파, 그리고 이 경호원, 에이바와 경호원, 여기 없는 사람, 그 둘의 신파, 그리고 이 둘의 친구의 신파가 있고요. 이 남편과의 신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할머니와 손녀 딸에 대한 신파가 또 있죠. 여러 가지 신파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이디어적으로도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은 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먹을 것, 뭐 씻을 것, 생리현상, 그리고 탈출 방법, 탈출 과정, 뭐 아이템을 획득하는 과정, 이런 것들이 전혀 나오지 않고 대체로 신파로 연결시켜버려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아쉽죠. 뻔하죠. 그래서 노웨이업은 그냥 생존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뻔하더라도 그냥 보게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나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뭔가를 바란다. 그건 좀 헛된 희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웨이업은 여기까지.